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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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여러분, 스타벅스라는 커피집을 아세요? 스타벅스라는 커피집은 비싼 커피를 파는 곳이에요. 그렇다면 이디야라는 커피집도 아세요? 이디야는 스타벅스보다는 비싸지 않은 커피를 판다고 해요. 그런데 스타벅스 옆에는 이디야가 있대요. 왜일까 생각해 봤는데 이디야라는 커피집은 전략을 세웠는데 그 전략은 무조건 스타벅스 옆에 가게를 열어라 라는 거였어요. 전문 용어로는 me too 마케팅이라고 하는데요. 이디야가 고민했어요. 어디에다가 장소를 열어야 될까? 스타벅스 옆에. 왜냐하면 스타벅스라는 커피집은 돈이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그들은 어디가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어디가 장사를 잘 되는지를 연구하고 조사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디야는 스타벅스가 있는 곳은 이미 좋은 장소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옆에 가게 문을 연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우리에게도 옆에 두고 지내야 할 분이 계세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의 전략은 무조건 하나님 옆에예요. 왜냐하면 오늘 영상을 보니까요, 영상 속에는 두 부류의 왕들이 나오는데요. 한 부류는 하나님과 함께 지내며 살았던 좋은 왕들이었고요. 또 한 부류는 하나님과 함께 지내지 않으며 살았던 나쁜 왕들이었어요. 그렇다면 먼저 나쁜 왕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왜 나쁜 왕이었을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즈쇼 뉴스의 우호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결국 앗수르에게 멸망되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망하다니요.
다 너 때문이야.
뭐라고? 아이고, 저러니까 망하지.
두 번째 소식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고도 남유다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자꾸 우상을 섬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나님보다 우상이 폼나잖아. <laughs>
손자야, 정신 차려.
어? 어?
하나님을 섬겨야 해.
어? 어?
남유다는 르호보암 이후 우상을 섬기는 왕들이 지속적으로 등장했고 하나님과 멀어져 갔는데요. 오늘은 이 시대의 예언자 이사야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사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남유다의 왕들 때문에 힘드시겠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형식적으로 예배하고
아, 졸려.
어제 그거 봤어?
대단하던데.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또 나라가 잘 살게 된 것이 자기가 잘나서인 줄 알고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남유다가 멸망하게 된 거군요.
무엇보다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입니다.
역시 우상 숭배가 문제였군요.
나쁜 왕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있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마음을 다해 예배하지 않았어요. 형식적으로 예배드렸어요. 또한 자신들이 지금 잘 살고 있는 것도 자신들의 힘과 능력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바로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요. 무엇보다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했어요. 이처럼 이들이 행한 행동들은 모두 잘못된 행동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시고 매우 불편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모든 행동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곁에 살지 않고 우상을 섬긴 결과는 무엇이었나요? 바로 멸망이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왜 멸망하게 되었는지 쉽게 외울 수 있는 모션이 있어요. 저를 따라해 볼까요? 분열왕국 400년, 남, 북, 유다, 이스라엘, 20, 19, 8, 0. 이게 무슨 모션이냐면요. 남과 북이 갈라져 있던 분열 왕국이 400년 동안 이루어졌던 거예요. 그런데 이때에 남쪽에 있는 유다는 20명의 왕이 있었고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은 19명의 왕이 있었어요. 그런데 남쪽에 있는 20명의 왕들 중에서 8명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왕이고 이 북이스라엘의 19명 중에 왕에서는 단 한 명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왕은 없었어요.
북이스라엘은 단 한 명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왕이 없었고, 남유다도 20명의 왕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왕은 8명밖에 없었어요. 이처럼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은 어쩌면 이 나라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왕이 없었기 때문일 거예요. 나쁜 왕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것이었어요. 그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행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나쁜 왕들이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왕들을 만나볼 수도 있는데요. 우리 좋은 왕들을 한번 영상을 통해 만나보도록 할까요?
그런데 선한 왕은 없었나요?
남유다가 멸망하기까지 20명의 왕이 있었는데 북이스라엘처럼 모두 악한 왕은 아니었습니다. 우상을 없애고 하나님을 잘 섬기려 했던 왕들도 있었죠. 남유다의 13대 왕 히스기야는 다윗을 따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이었죠.
하나님의 나라가 우상을 섬기다니 모든 우상을 없애고 예배를 회복하자.
히스기야는 우상으로 더럽혀진 성전을 깨끗이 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또 유월절을 다시 지켰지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사건 기억하지?
그걸 아직 안 지켰던 거예요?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구만. 무아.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요?
이제 남유다도?
여호와가 너희를 구원한다는 말은 거짓이다. 항복해라. 그럼 목숨은 살려주마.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죠.
주님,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앗수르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셔서 오직 주님만이 하나님이심을 세상에 알게 하소서. <laughs> 주님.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날 밤 여호와의 천사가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을 죽여버렸죠.
아니, 이럴 수가.
18만 5천 명이면 하나님을 모욕하더니.
우와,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네요.
16대 요시야 왕이 있었는데
성전이 너무 더럽구나. 성전을 깨끗이 하자.
성전을 청소하던 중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죠.
성전에 율법책이 숨겨져 있던 거예요?
율법책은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던 책인데 그만큼 하나님의 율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거지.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떠나 있다니.
요시야는 모든 백성 앞에서 율법을 읽기 시작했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 하나님의 분노가 큰 것이다.
요시야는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맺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겠습니다.
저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상을 없애고 예배를 회복하고 유월절을 지켰죠.
좋은 왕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그들은 하나님께만 예배했어요. 우상을 없앴어요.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기를 힘썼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히스기야와 요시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은 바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하였습니다 라는 거예요. 히스기야와 요시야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했어요. 이렇듯 좋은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를 힘쓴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과 늘 함께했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요? 오늘 나쁜 왕들과 같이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않을 것인가요? 아니면 좋은 왕들과 같이 하나님 말씀대로 행할 것인가요? 바라기는 여기 영상을 보는 우리 어린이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기를 원합니다. 저를 따라 함께 외치며 설교를 마칠게요. 예수님은 나의 왕이세요. 이번에는 우리의 이름을 넣어서 같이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진환이의 왕이세요. 함께 기도할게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 세상에 내 마음을 유혹하는 나쁜 것들을 우리의 왕으로 삼지 않게 도와주시고 진짜 왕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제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